산청 지리산 겁외사입니다. 성철 스님의 생가가
관자재보살이 깊은 반야바라 밀다를 행할 때 오니 공한 것을 비추어 보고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나셨다.
자리 잡고 있습니다. 겁외사
사리자여 색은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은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 곧 공이고 공이 곧 색이니 수상행식도 또한 그러하니라.
앞마당에는 성철 스님의 근엄한 동상이 바로 눈앞에 들어옵니다. 앞에는 백해룩입니다.
사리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생겨나지도 않고 없어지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않고 깨끗하지도 않으며 줄지도 않고 늘지도 않느니라.
오늘 이곳 생가
그러므로 공 가운데는 색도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눈, 귀, 코, 혀, 몸, 뜻도 없고 색성향 미촉법도 없으며 눈의 세계도 없고 의식의 세계도 없니라.
주변에는 아름다운 단풍나무들이 주변을 에워싸고 아주 좋은 나무들도 그리고 소나무도 참 아름답습니다. 오늘 성철 스님의 생가에 와서 저희들도 성철 스님의 살아 생전에 좋은 말씀 가슴에 깊이 새기고 항상 바른 마음으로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무명도 없고 무명이 다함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없고 늙고 죽음이 다함도 없느니라.
성철 스님 사리탑입니다.
괴로움도 없고 괴로움의 노인도 없으며 괴로움을 없앰도 없고 괴로움을 없애는 길도 없느니라.
예쁜 명품 소나무가 대웅전 앞을 받치고 있습니다.
지혜도 없고 얻음도 없으니 얻을 것이 없기 때문에 보살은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하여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으니 두려움이 없느니라.
대웅전 앞에는 삼 층 석탑이 있습니다.
어떠한 헛된 생각도 멀리 떠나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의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하여 얻느니라.
주변에 좋은 나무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반야바라밀다는 큰 신비한 주문이고 큰 밝은 주문이며 위없는 주문이며 견줄 데 없는 주문이니 모든 괴로움을 없음 성된 것이니라.
용전입니다. 두 개의 석등이 용전을 밝히고 있습니다. 겁외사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절입니다. 용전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관자재보살이 깊은 반야바라 밀다를 행할 때 오니 공한 것을 비추어 보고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나셨다. 사리자여 색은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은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 곧 공이고 공이 곧 색이니 수상힘식도 또한 그러하니라.
부처님, 저희 중생들을 아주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저희 구독자님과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사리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생겨나지도 않고 없어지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않고 깨끗하지도 않으며 줄지도 않고 늘지도 않느니라.
무탈하게 그리고 큰 병 없이 지내도록 굽어 보살펴 주시옵소서. 여러분, 불상 뒤에는
그러므로 공 가운데는 색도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눈, 귀, 코, 혀, 몸 뜻도 없고 색성향 미촉법도 없으며 눈의 세계도 없고 의식의 세계도 없니라.
지장보살님도 계시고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양쪽으로는 사천왕문에 계시는 분들도 지금 불국터를 지키고 있습니다. 위에는 용이 참, 참 좋습니다. 바로 불국토에서 소원성취가 바로 되겠습니다.
무명도 없고 무명이 다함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없고 늙고 죽음이 다함도 없느니라.
태홍당 성철 대선사 진영입니다. 잘생겼죠.
괴로움도 없고 괴로움의 노인도 없으며 괴로움을 없앰도 없고 괴로움을 없애는 기극음이니라.
그리고 성철스님 원입니다.
지혜도 없고 어둠도 없으니 얻을 것이 없기 때문에 보살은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하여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으므로 두려움이 없느니라.
용연을 나와
어떠한 헛된 생각도 멀리 떠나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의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하여
성철스님 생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얻느니라.
나무가 백송입니다.
그러므로 반야바라밀다는 큰 신비한 주문이고 큰 밝은 주문이며 위없는 주문이며 견줄 데 없는 주문이 모든 괴로움이 없음
백송. 하얀 색깔로 된 소나무입니다. 자라면서 수피가 벗겨져 흰색을 띠는 백송입니다.
성된 것이니라. 깊은 마음의 노래 공의 진리를 품고 온 세상을 밝히는 빛 깨달음의 길로 가네.
성철스님의 생가입니다. 율원 고거입니다.
관자재보살
율원은
깊은 지혜를 닦을
성철스님 아버님의 호입니다.
오온의 공함을 비추어 괴로움에서 벗어나셨네.
옛날 생가가
색은 공, 공은 색, 이 모든 것은 하나라네 받아들이고 비우면 참된 평화가 깃들리라.
잘 돼 있죠. 옛날 부잣집이 모양입니다. 그렇죠. 아버님 호도 율원입니다.
사리자여 법의 본성은 생겨나지도 사라지지도 않네.
저 안에 그림은 금강산, 금강산 순례 그림입니다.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줄지도 늘지도 않으니라.
좋죠.
색은 공, 공은 색, 이 모든 것은 하나라네 받아들이고 비우면 참된 평화가 깃들리라.
한번 마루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공 속에는 색이 없고 감각과 생각도 없으며 눈과 귀, 코와 영혼과 뜻도 공하다.
저 안에 그림은 성철스님 모친과 금강산 순례를 한 그림입니다. 성철스님이 살아생전에 어머님을 업고 금강산을 한번 갔다 온 모양입니다.
무명이다 함도 늙고 죽음도 다하지 않으네. 이 모든 것은 흘러가고 마음속 고요만 남으리라. 지혜도 없고
성철 스님 출가시가 있습니다.
어둠도 없네. 얻을 것이 없으므로
하늘에 넘치는 큰 일들, 하루풀에 한 점 눈송이요, 바다를 뒤엎는 큰 가업도 햇빛 아래 있으릴세.
걸림없이 두려움 없고 바른 평화에 이르리라.
그 누가 잠깐의 꿈같은 삶을 살다가 죽어가라.
색은 공, 공은 색, 이 모든 것은 하나란에 받아들이고 비우면 참된 평화가 깃들리라.
만고의 진리를 향해 초연히 나홀로 가노라. 초연히 나홀로 걸어가노라.
부처님들 지혜 의지해 모든 고통을 떠나리라.
성철스님 부모님 살았을 때 사용하던 장독대입니다.
깨달음의 길을 비추며 우리는 함께 나아가
지하도 있습니다. 옛날 그 당시에 요즘도
가는 자여 가는 자여 저 언덕을 넘어가네.
삶을 살았다면은 그 고을에서는 부잣집입니다.
깨달음의 빛 속에서 모두가 하나 되리라.
성철스님이
반야의 노래로 우리는 진리 속에 머무네.
율원제입니다.
이 세상을 환히 비추며 영원한 평화를 노래하리.
율원은 성철스님 아버님의 호입니다. 아버님 앉아 계시죠?
깊은 마음에
예, 아버님 모습이 안에 보입니다.
공의 진리를
이런
고 온 세상을 밝히
아버님이 거주하시는 이렇게 좋은 집을 지어놔면은 상당히 부잣집입니다.
깨달음의 길로 가네. 관자재보살
부잣집에서 성철 스님께서
깊은 지혜를 닦을 때 오온의 공함을 비추어 괴로움에서 벗어나셨네.
부처님의 계시를 받아 출가한 모양입니다. 저기는 안채고 여기는 사랑채인 모양입니다.
색은 공, 공은 색, 이 모든 것은 하나란에 받아들이고 비우면 참된 평화가 깃들리라.
사랑채 뒤편으로 사랑채에 좋은 걸기가 걸려져 있습니다. 사랑채 뒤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리자여 법의 본성은
옛날
생겨나지도 사라지지도 않네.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줄지도
성철스님 좋은 집에서 살았습니다.
지도 않으니라. 색은 공, 공은 색, 이 모든 것은 하나라네 받아들이고 비우면 참된 평화가 깃들리라.
아, 좋은 나무가 있습니다. 포영당입니다.
공 속에는 색이 없고 감각과 생각도 없으며 눈과 귀, 코와 영혼과 뜻도 공하다네.
선종 영가집. 선종 영가집은 당나라 선녀 행각이 선종의 교리를 바탕으로 선을 수행을,
무명도 없고 무명이다 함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다하지 않으네.
선을 수행하는 방법을 제시한 책입니다.
이 모든 것은 흘러가고 마음속 고요만 남으리라.
성철스님 기념관입니다.
지혜도 없고 어둠도 없네. 얻을 것이 없으므로 걸림없이 두려움 없고 열반의 평화에
성철스님의 유품 및 유필 자료를 전시하고 성철스님의 고든 수행 정신과 무소유의 삶, 엄격한 가정교육과 독특한 선비 정신의
이르리라.
그런 마음을 체험하는 곳이랍니다.
색은 공, 공은 색, 이 모든 것은 하나라네 받아들이고 비우면 참된 평화가 깃들리라.
성철 큰스님의 속명은 영규이고 법호는 표웅, 본명은 성철입니다. 천구백십이 년 음력 이월 십구일 경남 산청군 단성면 묵보리에서 부친 이상은과 모친 강상봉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부처님들 지혜를 지혜 모든 고통을 떠나리라.
어려서부터 남달리 책 읽기에 열중하여 동서고금의 주요 저서를
깨달음의 길을 비추며 우리는 함께 나아가리.
섭렵하였습니다.
가는 자여,
세속의 모든 인연을 끊고 수행자의 길을 출발했습니다.
가는 자여, 저 언덕을 넘어가는
천구백삼십육 년 삼월 동산스님을 은사로 삭발 득도했습니다.
깨달음의 빛 속에서 모두가 하나 되리라. 반야의 노래를
종화사 금당선원에서 깨달음의 노래를 부르고 눈부신 법열의 세계로 들어갔습니다.
우리는 진리 속에 머무네. 이 세상을 환히 비추며 영원한 평화를
황하수 서쪽으로 흘려 곤륜산 정상에 치솟아 올랐으니 해와 달은 빛을 잃고 땅은 그저 내리도다. 문득 한번 웃고 머리를 돌려서니 청산은 예대로 흰구름 속에 섰네.
깊은 마음의
성철스님의 살아생전 입은 법복입니다.
공의 지혜는 진리를
안여자에게는 눈길도 주지 않으리라.
온 세상을 밝히는 빛 깨달음의
속세의 헛된 이야기에는 귀도 기울이지 않으리라. 부처님 법답게 살자. 불교 중흥의 길을 마련하자.
관자재보살 깊은 지혜를
한 조각 검은다리 거울 속 겨울 숲 비추니 몇 개의 백골들은 숲 사이에서 흩어져 있네.
오온의 공함을 비추어 괴로움에서 벗어나셨네.
옛날의 풍류는 어디에 있는가?
색은 공, 공은 색, 이 모든 것은 하나라네 받아들이고 비우면 참된 평화가 깃들리라.
끝없이 윤의 괴로움만 더해가는데. 사람이 깨달는 것 참 힘든 이야기입니다. 예, 자신을 희생해서라도 대한불교가
사리자여 법의 보석은
중흥을 하게 되면은 몸을 기꺼이 불사르겠다.
생겨나지도 사라지지도 않네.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줄지도
종정 수락법에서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늘지도 않으니라.
참 유명한 진리입니다.
색은 공, 공은 색, 이 모든 것은 하나라네 받아들이고 비우면 참된 평화가 깃들리라.
그렇죠? 여러분, 오늘 성철 스님 송가 여러분들 어땠습니까? 산청 겁외사 여러분들과 같이 좋은 힐링 시간 나눴습니다.
공 속에는 색이 없고 감각도 생각도 없으며 눈과 귀, 코와 혀몸과 뜻도 공하다.
항상 바른 마음으로 바르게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님 건강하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화이팅!
무명.